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법인 설립 가이드, 법인 가이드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회차에 걸쳐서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법인이 무엇인가, 어떻게 설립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자, 집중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1인 법인 설립이 가능한가요? 주주가 한 명이어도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 일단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과거에는 발기인으로서 7인이라는 규정을 두는 때도 있었고요. 3인으로 조정되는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법으로는 상법상 주주의 숫자는 제한이 없게 되어서 주주 한 명으로도 신규 법인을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설립 시에는 이와 별도로 주주가 아닌 임원, 갈로 열고 이사 또는 감사가 있겠죠. 한 명을 꼭 두셔야 합니다. 법인 설립 절차 중에는 조사 보고자가 필요합니다. 주주가 아닌 임원 또는 공증 변호사만이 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증 변호사를 선임할 경우에는 공증비가 100만 원 정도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주가 아닌 임원을 두셔야 이 비용을 아끼실 수가 있다라는 꿀팁이 되겠죠. 임원의 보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꼭 줘야 하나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와 회사는 근로관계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근로관계가 아니라 민법상 위임관계에 해당을 합니다. 위임관계에 있기 때문에 수임인은 특별한 약정이 없다라면 위임한 자에게, 법인이 되겠죠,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라고 민법 686조 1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참 억울하다라는 느낌이 드시겠죠. 하지만 임원의 보수를 받지 않고 일을 해라고 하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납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실제로 이사는 회사의 업무 집행을 수행하고 월급이나 상여금 또는 연봉의 개념으로 보수를 받는 경우가 일단 현업에서는 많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상법상 근거 없이 받게 되는 경우에는 세법상 손금 불산입이 되므로 비용 처리 인정받을 수가 없다라는 부분에 해당하겠습니다. 상법 제388조에 보면 내용이 나오죠. 이사의 보수는 정관에서 정하지 않은 때에는 주주총회가 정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정관에서 임원의 보수를 정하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주주총회가 이사의 보수를 결정할 권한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감사도 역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따라서 법적으로 제대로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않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주고 싶으면 주고, 주고 싶지 않으면 주지 않는 이런 상황으로 법인의 돈을 외부라는 거는 대표자도 포함하는 거예요. 이사도 포함하는 거고요. 그렇게 지급하게 되었을 때는 국세청은 이 부분을 부인하고 인정하지 않을 수 있다. 안 한다라고 왜 얘기를 안 드리냐는 부분이냐면 조사가 나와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조사가 나왔을 때 조사관이 이 부분에 대해서 때려야지 그렇게 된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왜곡해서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조사가 나오게 되면 거의 반드시 본다. 정관 가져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주총회 일어났는지 확인한다. 이런 부분에 해당을 합니다. 자본금 최소 기준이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 예전에 이제 상법을 배울 때는 자본금의 최소 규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5천만 원 이상의 자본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규정들이 있어서 법인을 함부로 차릴 수 없도록 제도적으로 마련을 해놨는데 이런 규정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100원으로도 법인 설립이 가능합니다. 근데 100원으로 등기부등본에 올려놓으면 이거는 거의 뭐 누워서 침뱉기하고 똑같아요. 100원짜리 법인을 설립했다라는 거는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최소 저는 한 1,000만 원 정도는 좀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너무 적으면은 초창기에 계속 돈을 빌려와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재무제표가 굉장히 이쁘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부채 계정에는 한 5억 있고요. 그리고 자본금 계정에는 100만 원 이러면 은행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외부 기관이 봤을 때도 그렇고 이 회사 이거 뭐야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자본금과 부채 비율을 조금 아름답게 가져가는 것을 추천하는 바이고요. 인허가 업종이 있습니다. 인허가 업종, 건설업이라든지 면허가 필요한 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본금 제한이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업종에 자본금 제한 규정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법인 설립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주식회사 구성원의 최소 인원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자, 주식회사 법인을 설립하려면 기본적으로 주주 한 명은 필요하겠죠. 그리고 사내이사 한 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주만 있다라는 것은 법인이 설립할 수 없어요. 이사는 반드시 한 명 있어야 되는 거고요. 감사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자본금이 10억 미만인 법인은 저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자본금이 10억이 넘어가는 회사가 된다라면 이사도 3인 이상으로 둬야 되는 거고요. 감사도 반드시 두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한 방에 한 큐로 10억짜리 회사를 만드는 거는 조금 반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해보고 내가 이러한 이사의 규정이라든지 감사의 규정도 다 넣을 만한 회사의 사이즈가 됐다고 판단하면 그때 자본금 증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주와 이사는 한 사람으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상법상 한 명으로 법인을 설립할 수 있다는 내용인 거예요. 왜냐하면 주주 이 한 명이 사내 이사를 같이 겸할 수 있기 때문에 소규모 기업에서는 주주 한 명으로서 이사와 주주를 같이 구성해서 1인 회사가 될 수 있다. 주주와 임원은 무엇이 다른가요? 라는 질문에 해당을 하는데요. 이 부분을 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주와 이사가 어쩌다 보니 동일한 사람은 될 수 있으나 법적으로 완벽하게 구별되는 개념에 해당합니다. 주주는 돈을 넣은 사람인 거고요. 이사는 돈을 넣지 않아도 회사에 일을 해야 되는 사람에 해당을 합니다. 경영을 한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사는 경영을 한 부분에 대한 보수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주주는 이사를 잘 보고 있다가 회사가 얼마만큼의 이익을 남겼다라는 보고를 받은 이후에 자, 내 배당금 주세요. 이렇게 해서 배당을 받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 급여도 받아갈 수 있고 배당도 받아갈 수 있겠죠. 이렇게 설립해 놓은 회사는 재미가 없겠죠. 왜냐하면 이것도 가져갈 수 있고 이것도 가져갈 수 있는데 사실 1억 이상의 보수나 배당을 가져가게 되면 세금이 너무 많아서 그 이상을 가져가기에는 버거움이 커요. 그래서 웬만한다라면은 다른 사람으로 해놓는 게 좋고요. 이 다른 사람이 내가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자, 주주가 이사를 겸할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렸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주가 대표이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소유와 경영은 철저하게 분리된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주주이기도 하고 대표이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급여로서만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법인세를 안 내겠죠. 그럼 배당을 안 가져가니까. 근데 국세청 입장에서는 일부는 급여로 가져가고 일부는 배당으로 가져가야 법인세도 좀 내고 이렇게 형성이 되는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을 조금 태클을 걸고 싶은데 우리 회사 당기순이익이 1억이다. 전화 연락이 안 옵니다. 좀 많이 커야 이 부분에 대해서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서 어떻게 합리적으로 구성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의사결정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사는 반드시 주식을 소유하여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이사는 주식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중소기업에서 최대 주주가 이사를 겸하거나 동업자에게 이사직을 맡기면서 주식도 일부 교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식을 소유한다라고 생각하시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지만 반드시 주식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1인 법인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여야 하나요? 주식회사는 설립등기를 신청할 때에 조사보고서를 제출합니다. 그런데 조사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사람은 상법상 주식이 없는 임원이나 공증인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설립할 때에만 주식이 없는 임원, 보통은 감사가 되겠죠.
주식이 없는 임원을 넣거나 공증인에게 조사보고서를 작성을 의뢰해야 됩니다. 설립 이후에는 변경 등기를 신청해서 감사 같은 경우는 등기부에서 삭제를 하게 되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삭제 안 하고 그대로 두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설립할 때만 주주가 아닌 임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보통 감사를 넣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궁금점부터 시작해서 가이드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시간 유익하셨나요? 다음 시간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